언니 좀 귀찮을 것 같긴 해.
괜춘, 괜춘.
언니 맞아?
몰라?
<laughs>
우리 보고 있으니까.
가보자, 가보자.
우리가리 우리가리.
애매하게 날아보죠? 왜 보죠?
애매. 뭐
애매.
애매하긴 해.
강으로 저 바다로 가면 되나?
<laughs> 네,
애매하게.
애매하긴 해.
이렇게 진짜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뭐 안 보여.
애매하긴 해.
오. <laughs>
<laughs> 잘해. 잘해, 잘해.
존나 잘하지 나.
응.
아.
아, 애매하긴 해.
클래스 가면 되긴 해. <laughs>
코산 두 팀이긴 해.
어?
오.
잘한다.
8배 남아요.
왜 필요해요?
확인이요.
드라구노프 필요합니다.
드라그노프 확인이요.
드라구노프 어디서 봤는데 잠시만요.
<laughs>
Yes.
또 대탄 안 준다. 또.
야예.
아예.
아, 예. 아, 예.
우와.
<laughs>
비오 있어요.
비오 타지 맙시다.
예.
<laughs> 내가 탈게.
<laughs> 새끼.
우리 팀 저 혼자 타고 가시길.
<laughs>
<laughs>
지 혼자 살아남겠다는 거네.
그니까.
아, 아니죠.
지 혼자
뭔 소리.
자,
차 들어오면 바로 버리려고.
아니, 아니. 내가 1선 쓸게.
내가 일선인데 왜 네가 일선인 척해?
제가 1선이에요.
아, 근데 치고 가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어이.
<laughs> 네.
바다 빠지겠다.
아, 잠깐만, 나 팀킬하고 싶어졌어 방금.
죄송해요, 언니. 아, 죄송해요, 언니.
끌어올랐어 방금.
조심 조심.
한번만 용서해 주세요.
오케이.
우리 저기랑 싸워요.
네.
오케이.
나이스.
무서운 언니여가지고.
저기 55명 나이스.
나 끌어오르면 그냥 갖다 박을게.
나이.
<laughs>
네.
저한테. 영경 언니 죄가 없긴 한데 언니는 그냥 내 차에 타 있는 게 죄야.
<laughs> 확인, 확인. 그 멘트만 주시고 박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우리는 일심동체야.
아, 한 몸 한 몸. 오케이 오케이.
자기 AR 들어줄 수 있어?
야, 건너편에
갖다 박을 수도 있어.
AR 들었어.
차를 세운 것 같다? 우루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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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노란색 우루스? 여기? 1번쯤? 아, 1번보다 더 가까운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노란색 우루스.
맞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핑? 2번?
그래, 그래, 거기, 거기, 거기. 맞아, 맞아?
이 사람 있다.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야, 다리에 있는데?
야, 이거 안 되겠는데?
나 가겠는데? 여보세요? 선생님, 저 가겠는데요?
우리 팀 올 수 있어? 이번에 축구.
아, 난 갈 수 있... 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꺼져, 꺼져, 꺼져. 아, 바퀴 나갔어요.
이거 쏴줘야 되는데.
나 차 터진다.
이 새끼. 왜 안 맞냐, 얘 한 대.
나 차 터졌어.
바위? 언니 타봐, 언니 타봐, 언니 타봐.
기다려봐.
언니? 언니?
내 바로 앞에 있는 건가? 바로 앞 바위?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핑에 있어, 누나.
연막 쳐볼래요?
연막 치긴 했어요.
아,
근데 이거 오기 좀 빡셀 듯?
연막 치고 살려야 돼. 일로 와봐요, 내 쪽까지만. 우리 팀 싸주고 있으니까 뺄 수 있어. 계속 싸줘.
개빡세네.
어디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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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보세요?
아니, 문 왜 안 열려?
여기 창문으로 넘어오시는 게 더 나을 듯?
나도 기절, 나도 기절.
파킬 찍어 그냥.
피를 못 감아가지고. 죄송해요.
아니야.
괜찮아요?
언니.
얘도 온다.
붙인다.
얘도 온다.
아, 제발.
붙였다, 여기까지.
집안에 들어왔다 봤지?
응, 확인하기.
능선은 써놨고. 뺄 거야? 우리 쪽으로?
어, 그쪽으로 살짝 넘어갈 생각 해볼게, 우리. 아, 기절인데
기절이야 집안에.
나이스.
이러면 이러면
와,
하나밖에 안 온 거 아니야?
싸가지. 어, 하나밖에 안 왔어.
이거 나 위에 가볼게 살짝. 나 차 구했어.
이거 까고 때리고 있네. 다 산 게 기적이긴 해.
<laughs> 나이스긴 해.
이게 진짜 기적이긴 해.
대박이긴 해.
<laughs>
애매하긴 해.
어, 일단 차 채워져서, 채워졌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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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1번에 있어, 1번.
우리 뒤에 차.
아, 쏘리. 나 지나간다.
어 뭐야, 우리 차 아니었네. 진짜 기절이야. 하나 더 있었어 차에.
오이!
아예.
아, 얘 셋이다, 셋, 셋.
근데 집에서 강 나와.
뭐 MP5 뭐야?
오겠는데?
와주는 거만 봐줄래? 근데 얘도 살려야 되긴 한데.
우리 죽였어.
붙였다. 내 바위, 내 바위 붙였다.
확실히 찍었어. 나 왼쪽으로 나 폭 넣어줄게. 새둥이 나 왼쪽으로 가지마.
나이스.
나이스. 2번, 2번.
우리 뒤에 발소리 났다, 연경 언니.
어, 2번, 2번, 2번.
어, 확인했어.
어, 잠깐만. 가는 중.
우리 연막 쪽.
연막 까졌어 아마?
어.
내 연막 안에 있어. 초록색 연막 안에.
여기.
당연하게. 제 쪽으로 빼도 돼요?
아, 아,
아이씨.
핑바이.
뭐야 우리 애는?
머리.
2번, 2번.
나 좀 뺄게.
네.
2번 기절.
기절이야.
나이스.
이번 기절이야.
나 2번 찍어볼게, 이거.
우리 머리 위. 내 앞에 하나 있을 거야.
확인 확인.
내 연막, 내 앞에 연막 봐줄래?
아, 안 보여.
연막 피고 있을게, 잠깐만.
아, 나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아, 이거 딴 팀 왔어, 딴 팀 왔어. 딴 팀 왔어, 딴 팀 왔어, 딴 팀 왔어.
어디 어디?
2번, 2번, 2번. 2번 바위.
이거 한 칸 내려.
그냥 바로.
거기 못 쓰겠다.
어, 어.
여기까지 땡긴 것 같은데 2번? 봐줄게 최대한.
머리만 봐줘.
응 봐줄게 봐줄게. 머리 까놨어 머리 까놨어.
어, 확인하기.
아, 딴 데서 맞았다. 나 왼쪽에서 맞았어.
어, 괜찮.
나 여기서 맞았어. 지금 쪽. 1번.
아!
응, 1번에서 맞았어. 다 쏟다 너.
나 메르시 줬대.
<laughs>
나 이제 연막 없어?
몰렸다 너.
야, 뒤에. 아, 씨발,
이거 딴 팀인데?
저 1번의 팀이야.
진짜. 여기저기.
1번의 팀.
와, 와.
아니 왜 우리만 싸먹냐?
와우.
야, 우리 한 네 팀.
가보자이자이 화이팅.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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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
다 간다.
우와, 다 간다.
아주 그냥 쏙쏙쏙 다 가네.
우와.
한바탕 하자 그냥.
여기가 3바탕 할까요, 그러면?
아무것도 못하고 파밍하고 뒤집바에 그냥.
그래 그래.
이거 총 먹고 하면 될 듯.
옆으로 갔어?
조금.
오른쪽?
괜찮.
AR이 안 나오긴 해.
나도 안 나와.
나도 AR 없긴 해.
총이 없는데 여기? 와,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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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로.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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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인다. 왼쪽.
2번?
이 자리야, 가자.
나이스.
나이스.
아이.
왼쪽에서 쏜다. 때려놨어, 1번.
확킬이고.
나이스.
1번에 있었어.
뒷창고 쪽 조심. 뒷창고. 고층에 있는 거야?
1번 2층. 나 한 대 맞고 바로 도망가던데?
오, 깜짝아.
끝 창고. 한번.
아, 씨발. 내가 맞아, 씨.
이 자리 앞에는 가까운 곳.
나이스.
그리고 창고 뒤에.
포항기 나왔겠나?
어디야? 스르륵?
안 보여. 트럭 뒤인가?
아, 나한테 폭, 나한테 폭, 나한테 폭. 씨발, 됐다.
어에! 나 피 감아야 돼.
창고 뒤에 있어, 뒤에. 이건 또.
연막 나야, 이거. 핑 쪽에 있는 거 조심해.
기어가긴 했거든? 삥이야?
가보자.
안에 들어간 거 몰라?
언니도 같이 가.
야, 창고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
연막이라 안 보여.
발소리 센 것 같은데?
확인하고. 기어간 거 방 쪽으로 갔어.
방 없어?
어?
이거 2번 쪽에 있네.
확킬이야?
끝에 있을 거야.
여기 끝에, 끝에, 끝에.
나이스.
우와, 하나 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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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똑같은 박스!
어디?
내 앞에, 내 앞에.
나 폭 깔아야 돼.
봤어 봤어.
어, 깜짝이야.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화끈하다, 그냥.
우와.
이거지.
나이스
아니, 너무.
겁나 섹시해, 우리 팀.
나이스.
MK 내핑에 4번.
MK 괜찮습니다. 어?
데끼 필요한 사람 있나?
괜찮. 저는 수직 빼고 괜찮.
던질게. 섬광 하나 끝.
여기 핑에 수류탄 대탄 남아.
나 수류탄 6개 줄 수 있어요.
<laughs> 나이스. 수류탄 6개.
뭐, 정크랫이야?
가방이 왜 이렇게 무겁나 했어.
수류탄 6개?
정크라 좋았다. 나이스.
나도 수류탄 빵개긴 해.
뭐야? 나이스 수류탄 6개.
수류탄 하나 일단? 아니 이제 연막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받아가야 누나. 새둥이 누나.
감사합니다. 오, 3개나 줘볼래? <laughs>
근데도 4개 남았죠?
나 4개, 나 4개. <laughs>
<laughs>
16.
16개 뭔데?
예?
약물 중독이요.
약물 중독이야?
약쟁이? 너 약쟁이?
네, 약쟁이, 약쟁이, 약쟁이.
떼네.
<laughs>
<laughs> 아씨.
아, 보자. 우리 팀.
너 어디로 가?
즐거 방방바리.
응.
방바라방방방방발. 이번에 보자 갈게요.
은돌이 운전 괜찮아?
괜찮긴 해 지금.
약간 좆된 거 같긴 해.
아, 에이. 아, 맞다.
나 약간
빵 누나 저번에 당했구나.
재물인 거 같긴 해.
여기 1번이 제일 높은 데 아니야?
참하게.
1번까지 찍을까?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앞에 치마 하나 더 있다.
제일 높은 땅일걸?
아, 차 개뚱뚱하네 그냥.
오, 7번. 나이스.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
이거 봄 나오니까.
마중 나와봐, 마중 나와봐, 마중 나와봐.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안녕하세요.
저희 차 바꿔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에헤이.
누가
빨리 말하지.
밑에 집도 다 안 보이긴 해. 지금 3번 집은 있고
확인, 확인.
확인.
아랫집은 없어.
짜자잔.
짜자잔.
창고 존내 싸운다.
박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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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을래? 사람 진짜 없어.
창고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내가 봐줄게 누나. 2번 쪽만 조심하면서 가봐. 2번 쪽 쪽으로 박아야 된다. 그리고 중서.
나 킬 떴고.
나이스.
나 바퀴도 먹고.
아, 나 앞으로 튀어나온.
어우.
죄송합니다.
어차피 근데 픽업 가야 돼.
괜찮 괜찮. 제가 살리고 올게요.
당연히 차 없어?
없어.
1번에서 쏘는 거야? 아이고,
어, 여기?
아, 씨발.
1번에서 쏘는 거야.
예산 맞았어. 아, 짜증나.
괜찮 괜찮.
기절이야, 걔.
나이스.
가야 되긴 하겠다, 바로.
2번 쪽 2번 집에 있어 누나 조심해.
응, 알겠어.
그쪽으로 박자, 우리가. 담벼락으로.
오는 거 볼 수 있어.
어.
그냥 천천히 해봐.
우리 핑 쪽으로 박아줄게. 2번으로. 내 오른쪽 볼게요. 오늘.
여기 있다, 여기.
이 집? 1번?
붙는다, 붙는다. 해둥님 쪽으로.
아직 1번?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한 번 뒤.
확인. 한 번 뒤? 1편? 나 딴 데서 맞는다. 야, 나 딴 데서 맞는다.
뭐야?
뒤에서 맞는데?
뒤에 왔나봐.
아, 이걸 뒤를 보네.
빠지고 싶은데 안 보여.
사플? 이제 터치하러 왔다? 이 집 앞에 집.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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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여기 2번 2번. 여기 둘이다. 하나 더 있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더 있어. 아, 확실히.
와.
확실히고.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개핀데?
개피야.
개피야. 집 진찐 개피. 그냥 뛰어줄래?
그냥 가야 돼. 나이스.
아니, 근데 이걸 뒤를 오네? 이 서클에?
그러게, 어떻게 왔냐?
근데 13명밖에 없다? 집 뿌락지일 수도 있겠다. 나 13이네.
앞에. 아, 나 괜찮아, 괜찮아.
오, 사람.
뒷각, 어디?
이거 사람.
와, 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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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누구 말하는 거야?
오른 앞에, 오른 앞에, 오른 앞에.
안 보인다.
아.
와, 이거 뭐냐?
아까 걘가 본데, 뿌락지?
발로 뛰어와 담벼락에 있다.
어디?
잘 탔어.
아, 올 것 같았다. 근데 걔 아웃이라서 조심, 제 머리 위?
야, 기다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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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
제 머리 조심.
기다렸어. 이번 쪽 봐야지. 이번 쪽.
이미 정면에 있는데.
왜요?
잘 샀어?
예?
<laughs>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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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매워요. 너무 매워요.
많이 매워요.
저쪽 비행기에서 내릴 것 같아서 다 안 내리나 본데?
나 고생하고 안 내리긴 했어.
응, 다 안 내리는 것 같아. 겹치는 쪽 라인에서는 안 내렸어. 겹이다.
한바탕에.
왼쪽?
제 왼쪽.
어, 내 말이.
여기 털라고 하는 본데?
얘도 개짧은데?
우리가 빠르긴 해.
얘들 왜 이렇게 느려?
버스 탄다, 세 마리. 버스 타고 빠지는데?
아, 얘네 뺀다, 뺀다. 뺀다, 뺀다. 병신들.
4번 조심.
여보세요.
조심해.
4번 나온다, 뛰어나온다, 뛰어나온다.
정근아.
개놈 새끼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한 발도 안 맞출?
에이, 그걸 또 뛰어나와. 막 쏘려고. 그러지 마.
<laughs>
얘네 암살 오는 거 조심해. 여기 지금 3번 쪽으로 암살 많이 오거든? 그것만 조심해.
확인.
어.
야, 야, 올라와 있다. 씨발놈.
어디?
어디, 어디, 어디?
핑, 3번 핑.
에헤이.
그럴 줄 알았어. 씨발놈.
잘 있어라.
나 집에 넣어놨어?
잡것들아.
응. 잘 있어라, 개놈 새끼들아.
응, 너무 쎄.
오, 다 들리고.
<laughs>
공놀이 저거 있지 않아? 펜은?
여기 블랑 있다.
쿠페 있긴 해. 쿠페 막.
영경언니 다시 버리고 이거 차 하나 같이 타.
응, 이거 타입.
여기 하나 더 있다. 블랑.
언니 좀 귀찮을 것 같긴 해.
괜춘, 괜춘.
언니 맞아?
몰라?
<laughs>
<laughs>
언니 주유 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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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내가 놓고 있는데.
언제 <laughs> 끝나? 아니, 아니, 언제 끝나? 언제 끝나? 하루 종일 훈련해.
아니 우리 내가 놓고 있는데 언제 끝나 이러고 있네.
<laughs> 아니, 아니.
와, 나 진짜 열리네. 어.
아까워가지고 아직까지 놓고 있네.
아까 이러고 있네. 와, 나 진짜.
주유를 한나절하네.
이번에 보급 떨어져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예예.
안 돼요.
바로 앞이에요. 바로 앞이에요. 먹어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어요.
<laughs>
그러면.
바로 가요, 씨발. 우와!
맛있어요?
우와, 막 14, 우와.
여기 차 올렸어. 4번.
확인, 확인. 4번 확인. 4번 싸운다, 4번 싸운다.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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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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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4번 한 대 더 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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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마리, 우와.
4번 둘.
세 마리, 4번 세 마리. 와, 하나 개핀데. 와.
차 들어온다.
돌산.
싸놨어, 싸놨어, 싸놨어.
확인, 확인.
1번 할래, 그냥?
이쪽 차 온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해야 돼.
차 온다. 차 어디로?
차 1번 쪽으로 매달린 것 같아. 사운드. 7번, 7번, 2번, 7번, 2번이야.
돌 뒤쪽 같다.
뭐 싸울 때 그냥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하자, 하자, 하자.
돌 뒤에서 싸운다. 각이 조금 안 예쁜데요? 사기?
아, 기다려.
나이스. 차도 기절인가?
어, 차리 기다려.
하나 더 기절이다.
나 넘어가면 안 돼?
하나 더 기절이야. 하나 더 기절이야.
너 넘어가면 안 돼. 어, 어.
폭 갈 거야, 폭 갈 거야. 오야, 씨발, 보인다. 어?
1번? 피야. 나무 뒤에 피야.
또 쏴줘봐.
야, 이거 위에
차 물린다.
머리 위에 있다, 머리 위에.
살렸다. 살렸다. 나 폭도로 간다.
음.
조금 짧아요.
왼쪽으로?
아, 저걸 왼쪽을. Nice. Nice, nice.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나 기다려.
내 앞에 매달려 있을 거야?
어, 니핑 가능해?
이번 끝났다.
내 앞에 하나 더 있어. 기다려봐.
근데 바로 앞에 있을 텐데?
나무 쪽에 있는 것 같아. 확실히 하나 더 있다. 아, 돌 뒤, 돌 뒤.
연막 있을 거야, 연막 있을 거야. 끝났어.
아이씨.
이거 다음에 꺽깍 닫으면서 와야 돼, 이거.
내가 다듬면서. 나 내려간다?
어.
일로 못 돌리는데. 조졌네?
발로 와요, 발로.
여기 앞에, 바로 앞에 있다. 여기.
어디?
4번.
폭도로 좀 봐줄게.
4번은 내가 밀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싸우는데?
아, 어, 누나, 큰일 났네.
싸운다, 4번.
나 4번 밀면서 가야 돼.
엎드렸어?
그냥 천천히 해볼게요.
어.
다치면. 4번 정확히 핑 되나?
내가 그쪽 봐줄게.
어,
여기 핑, 핑.
여긴가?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맞아요, 맞아요.
왼쪽에 막 뿌락지 하나 있는데?
두 마리 이상인데?
회동님, 조심하셔야 돼.
아니, 하나 근데
그지?
근데 1번 잡은 거 아니에요?
바사인데?
저 다른 거 잡은 거?
확인.
핑 나고.
이 자리야, 1번.
나이스.
나이스.
나 일단 2는 했어?
이 뒤에.
핑
아, 짜증나. 이 아래에 있다. 이 자리 하나. 여기 나무 뒤, 나무 뒤.
핑나무?
나이스.
조심. 여기 이 나무까지 붙였어요?
아, 온다, 붙인다.
나무 쪽 줄이야. 나무 쪽 줄이에요?
안 보임?
연막까지 나무 쪽.
저기 세 마리야.
어, 왼쪽 하나 갈았다. 왼쪽 하나 기절. 왼쪽 붙인 거 기절이야.
여기 둘.
그 사장님 앞에 연막 까줄게, 내가 하나?
3번 쪽.
왼쪽으로
응.
연막 나야.
돌린다.
지금 뒤에 있어가지고 살려줘.
여기 핑에서 핑에 있을 거야?
일단 밑단차로 내려갔거든?
나
아, 핑 쪽 기절이야.
나 오른쪽으로 좀 가볼게. 나 아무것도 없어.
아, 핑.
바위 쪽.
차까지, 차까지. 차 기절.
차 기절이야.
어.
아, 연막이 없어서. 밑으로 다 뛴다, 그냥. 두 마리?
음.
뭐야?
연막에 있어, 오른쪽 하나.
확인했어. 두기절이야? 내 쪽.
음.
나무, 나무.
아,
나이스.
나이스. 요.